안녕하세요. 골프 전문 채널 골튜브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KLPGA 에버콜라겐 더시에나 대회에서 바람의 여왕 박지영 프로가 우승하여 시즌 이 승, 통산 육 승, 상금 일 위, 대상 일 위에 등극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은 흥미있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박지영이 데뷔 이후 처음으로 시즌 이 승 이상의 멀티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 국내 무대를 평정하고 있는 박민지의 경쟁자로 떠오르게 된 그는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박지영은 십육 일 제주 더시에나 씨씨에서 열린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에버콜라겐 더시에나 퀸즈 크라운 최종 사 라운드에서 이 언더파를 추가, 최종 합계 십팔 언더파 이백칠십 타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이승현을 두 타 차로 따돌리고 정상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열린 시즌 개막전 하나금융그룹 싱가포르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박지영은 박민지에 이어 올 시즌 두 번째로 다승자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정규 투어에서 활동 중인 박지영이 한 시즌 투승 이상을 올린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각각 일 승씩만 거뒀는데 올해는 상반기 마지막 대회에서 이 승째를 수확했습니다. 박지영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생애 처음으로 다승이라는 개인 기록을 세워 기분이 정말 좋다면서 사 라운드 출발 전에 우승을 할 수 있을지 의구심도 있었는데 그런 긴장감이 좋은 동기부여가 됐다며 웃었습니다. 박지영은 이번 우승으로 주요 타이틀에서도 모두 선두에 오르게 됐습니다. 대상 포인트 육십 점을 추가해 시즌 삼백이십육 점으로 홍정민, 박민지를 따돌리고 일 위가 됐고 상금 일억 사천사백만 원을 획득해 누적 상금 육억 삼천사백오십육만 원으로 박민지를 제쳤습니다. 평균 타수 부문에서도 칠십 점 일구영오 타로 이혜원을 밀어내고 선두가 됐습니다. 박지영은 이에 대해 타이틀 욕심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라면서도 잘 치는 선수들이 정말 많고 하반기 큰 대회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노력과 운이 필요할 것이다. 열심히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투어 구 년차 박지영의 분전은 박민지의 독주 체제로 흘러가던 KLPGA 투어에도 또 다른 흥미를 불러일으키게 됐습니다. 박지영은 박민지와 라이벌 구도가 형성될 것 같다는 질문에 민지는 최근 몇 년간 많은 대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라이벌로 봐준다면 영광스러울 것이라면서 스스로 자신감을 심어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민지와 함께 경기하면 재미있고 배울 점도 많기 때문에 하반기에도 경기를 자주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박지영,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이일 원주 출생 일육육 씨엠, 대형, 육민관중, 육민관고, 건국대, KLPGA 입회 이천십사 년 오월, KLPGA 회원번호 공공구칠칠, 소속팀 한국토지신탁골프단, 소속사 더블유피 스포테인먼트, 이천이십삼 상금순위 일 위 육억 삼천사백오십육만 원, 이천이십삼 위메이드 대상 포인트 일 위, 평균 타수 일 위, 타상 성적 일 위, 파워 성적 일 위, 파워 평균 퍼팅 일 위, KLPGA 통산 육 승, KLPGA 통산 상금 삼십오억 팔천구백이십이만 원.
이천이십삼 에버콜라겐 더시에나 퀸즈 크라운 이천이십삼 우승, 이천이십이 KLPGA 투어 하나금융그룹 싱가포르 여자 오픈 우승, 이천이십이 KLPGA 투어 메디힐 한국일보 챔피언십 우승, 이천이십일 KLPGA 투어 제십오 회 에스오일 챔피언십 우승, 이천십팔 KLPGA 투어 효성 챔피언십 위드 에스비에스 골프 우승, 이천십육 제십 회 에스오일 챔피언스 인비테이셔널 우승, 이천십사 KLPGA 그랜드 캡틴 산타 점프 투어 삼 차전 우승, 이천십구 KLPGA 대상 시상식 특별상, 이천십오 KLPGA 대상 시상식 엔에이치투자증권 신인상. 박지영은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으로 이천십사 년 오월 KLPGA, 이천십오 년 처음으로 일부 투어를 뛰게 되었습니다. 박지영은 장타자입니다. 최고 순위는 일부 투어 첫 해인 이천십오 년 드라이버 비거리 순위는 평균 이백사십팔 야드로 삼 위, 이천십칠 년에는 드라이버 비거리 순위 구 위를 기록했으나 평균 비거리 이백오십사 야드를 기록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드라이브 비거리 이백사십삼 점 삼육 야드로 삼십육 위입니다. 김지현의 위너스 캠프의 어시스트 레슨으로 출연했을 때도 드라이버 레슨을 진행했을 만큼 드라이버의 자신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확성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문제는 뒷심 부족 등으로 우승할 수 있음에도 이 퍼센트 부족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부터 삼월까지 에스비에스 골프에서 방송된 김지현의 위너스 캠프 삼 회에 출연, 어시스트 레슨 코너에서 드라이버 레슨을 진행했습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기부를 시작했는데 기회가 된다면 기부재단도 만들고 싶다고 합니다. 일부 투어 첫 해인 이천십오 년까지는 안경을 쓰고 투어에 임했습니다. 그러나 안경 때문에 불편함을 느꼈는지 시즌이 끝나고 라섹 수술을 감행했습니다. 라섹 전 시력은 양쪽 모두 영 점 일이었으나 라섹 이후에는 양쪽 모두 일 점 이가 되었고 합니다. 초등학생 때에는 꽤나 말썽쟁이였다고 합니다. 축구를 하다가 학교 화분을 깨뜨리고 야구를 하다가 유리창을 깨는가 하면 합기도, 태권도, 검도 등을 즐기며 친구를 괴롭히는 남학생들을 응징하기도 했습니다. 이 에피소드가 끝이 아닙니다. 비가 오는 날에는 운동장에 가방을 내팽개친 채 집에 돌아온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 때문에 박지영의 모친은 비에 젖은 책들을 일일이 꺼내 말려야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골프 전문 웹사이트인 마니아 리포트에서 박지영의 일상을 다룬 박지영의 루키 다이어리라는 시리즈를 내놓았습니다. 마니아 리포트 검색창에서 루키 다이어리를 치면 열람할 수 있습니다. 박지영은 이번 대회에서 아쉽게 기록 하나를 놓쳤습니다. 삼 라운드까지 노보기 플레이를 이어가던 그는 마지막 라운드 칠 번 홀에서 유일한 보기를 범했습니다. KLPGA 투어 역사상 칠십이 홀 노보기 우승의 대기록이 한 끗 차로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최초 기록이라는 것은 몰랐다면서 달성했다면 좋았겠지만 미련은 없다. 그 보기 이후 더 이상 보기를 하지 말자는 생각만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대회 내내 비가 내리는 악천후 속에서도 안정적인 플레이를 펼친 박지영은 대회명이 빗댄 빗속의 여왕이라는 칭호도 얻게 됐습니다. 그는 원래 비오는 날 잘 치지 못했는데 코치님의 조언에 비오는 날 연습을 많이 했다면서 또 올 시즌 비가 많이 오기도 해서 어떻게 하면 잘 칠지에 대한 경험도 많이 쌓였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전국에 내린 폭우로 발생한 피해에 대해선 안타까움을 나타냈습니다. 박지영은 제주도에서 대회를 하느라 실감을 못했는데 뉴스를 통해 안타까운 소식을 많이 들었다면서 기록적인 폭우로 피해를 입거나 돌아가신 분도 있다고 들어서 마음이 편치 않다. 하루빨리 복구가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시즌 다승의 첫 번째 목표를 이룬 박지영은 하반기엔 메이저 타이틀에 도전하겠다고 했습니다. 하반기에는 한화클래식과 케이비금융스타 챔피언십, 하이트진로 챔피언십 등이 남아있습니다. 박지영은 그 중에서도 난코스로 유명한 한화클래식의 우승에 도전한다는 각오입니다. 그는 많은 선수들이 우승하고 싶어하는 대회라며 어려운 코스이기도 하고 메이저 대회 우승이 없어서 꼭 우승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